안녕하세요. 르크루제 쿠킹 컨설턴트 김진희라고 합니다. 오늘은 르크루제 원형 그릴을 이용해서 바삭바삭한 식감이 나는 그릴 치킨 샌드위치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실리콘에 버터를 묻히셔서 이렇게 구우실 빵 한쪽 면에 발라주시면 돼요. 예열된 그릴에 올려서 그릴 선을 내서 구워볼게요. 이렇게 눌러주시면 보시는 것처럼 빵에 선명한 그릴 선이 나서 더 맛있는 샌드위치를 만드실 수 있어요. 칼집을 이렇게 꽁꽁꽁 넣어주시면 돼요. 칼집 낸 닭 가슴살은 그릴에 이렇게 사선으로 올리셔서 구워주시고요. 소금 올리시고요. 후추도 올리시고 로즈마리도 이렇게 올려서 같이 구워주시고요. 베이컨도 같이 함께 구워볼게요. 구운 베이컨은 키친타올에 올려서 기름기를 제거를 하고 사용할게요. 잘 구워진 닭가슴살을 포를 먼저 떠주고요. 길이로 채를 썰어서 바질 페스토 소스에 버무려 볼게요. 바질 페스토를 이 구워진 닭 가슴살에 넣어서 버무려 볼게요. 그릴을 사용하시고 난 후에 이렇게 물을 부으셔서 불려주시고 거친 수세미로 닦아주시면 세척하시기 아주 수월하세요. 그래서 홀 그레인 머스타드를 먼저 발라주시고요. 한쪽 빵에는 마요네즈를 바를게요. 홀 그레인 머스타드가 발려진 빵 위에 로메인 상추를 올리고요. 닭 가슴살 바질 페스토에 버무렸던 거 올려주시고 구운 베이컨도 올리시고요. 그 다음에 토마토 올려주시면 돼요. 그 위에 치즈를 올려서 마요네즈 바른 빵으로 덮어볼게요.